2026 코르벳은 단순히 자동차가 아니라 하나의 상징이며 미국 퍼포먼스 엔지니어링의 재정의이자 진정한 아이콘입니다. 코르벳이라는 이름을 들으면 떠오르는 것은 빠른 속도, 대담한 스타일, 그리고 도로 위에서 누구도 무시할 수 없는 존재감입니다. 이번 2026년 형 모델은 이런 전통적인 매력을 유지하면서도 더 과감하고 더 현대적이며 기술적으로 한 단계 진화한 모습으로 등장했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면 2026 코르벳은 공격적인 선과 미래지향적인 aerodynamic 디자인으로 보는 순간부터 강렬한 인상을 줍니다. 전면부는 슬림한 LED 헤드라이트가 날카롭게 뻗어 있어 포식자의 눈빛처럼 보이고, 그릴은 더 넓고 낮아져 차체가 도로에 바짝 붙어있는 듯한 시각적 안정감을 줍니다. 보닛 위의 강렬한 캐릭터 라인과 공기 흡입구는 단순한 장식이 아니라 실제로 공기 흐름을 최적화하면서 동시에 근육질의 이미지를 강조합니다. 측면으로 이동하면 커다란 side air intake와 조각처럼 다듬어진 라인이 공기를 빨아들이듯 뻗어 있으며, 새롭게 디자인된 20인치 전륜과 21인치 후륜 휠은 차체의 볼륨을 완벽히 채우며 역동성을 드러냅니다. 후면부에서는 4개의 배기구가 여전히 코르벳의 시그니처처럼 자리하고 있지만 이번에는 더 각진 형태로 재탄생했습니다. 새로운 LED tail lamp는 좌우로 날카롭게 뻗어 있으며 대형 디퓨저는 downforce를 극대화해 트랙 주행에 걸맞은 이미지를 완성합니다. 색상 옵션 역시 다양해져 전통적인 Torch Red나 Arctic White뿐 아니라 Electric Blue Metallic이나 Hypersonic Gray 같은 대담한 선택지도 마련되어 있어 소유자는 자신의 개성을 더욱 분명히 표현할 수 있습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마치 전투기의 조종석에 앉은 듯한 드라이버 중심의 설계가 눈에 띕니다. 사각형 형태의 flat top flat bottom steering wheel은 가죽과 카본 파이버로 마감되어 고급스러우면서도 스포티한 느낌을 줍니다. 계기판은 15인치 디지털 클러스터로 업그레이드되어 lap time이나 G-force까지 실시간으로 표시할 수 있고 그래픽은 더 정교하고 반응 속도는 더 빨라졌습니다. 중앙에는 13인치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살짝 운전자를 향해 기울어져 있어 조작 편의성을 높였습니다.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 내장 내비게이션, 와이파이 핫스팟은 기본 사양이고 퍼포먼스 앱을 통해 타이어 온도부터 제로백 킬로까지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시트는 세 가지 옵션으로 제공됩니다. 데일리 주행에 최적화된 GT1 시트, 럭셔리와 스포츠성을 균형 있게 담은 GT2 시트, 그리고 서킷을 겨냥한 full carbon fiber competition 시트까지 선택지가 다양합니다. 내장재는 나파 가죽, 알칸타라, 노출된 카본 파이버가 조화를 이루며 도어와 대시보드에는 수십 가지 색상으로 조절 가능한 ambient light가 흐릅니다. 오디오 시스템은 16개의 스피커를 탑재한 보스 퍼포먼스 시리즈가 기본으로 제공되어 탑을 열고 달려도 선명하고 웅장한 사운드를 즐길 수 있습니다. 실용성도 놓치지 않았습니다. 전후면 모두 수납 공간이 있어 골프백이나 주말 여행용 가방을 거뜬히 넣을 수 있습니다.
슈퍼카 치고는 놀라울 만큼 일상적인 사용성까지 고려한 설계입니다. 성능 이야기를 빼놓을 수 없습니다. 기본 스팅레이 모델에는 6.2리터 LT2 V8 자연흡기 엔진이 탑재되어 500마력과 위 토크를 뿜어냅니다. 8단 dual clutch 변속기와 맞물려 제로백은 단 3초, 2배, 3배 비싼 유럽 슈퍼카들과 어깨를 나란히 합니다. 한 단계 위인 Z06에는 5.5리터 flat plane crank V8 엔진이 들어가 670마력을 내며 8600rpm까지 치솟는 사운드는 유럽의 exotic car 못지않습니다. 제로백은 2, 6초로 세계 정상급 트랙 타임을 자랑합니다. 최상위 ZR1 모델은 twin turbo V8을 얹어 850마력 이상을 발휘할 것으로 알려져 역사상 가장 강력한 코르벳이 될 전망입니다. 퍼포먼스의 핵심은 단순히 출력이 아닙니다. Midship 구조로 완벽한 밸런스를 확보했고 Magnetic Ride Control 5.0 서스펜션이 노면 상황을 실시간으로 읽어내며 편안함과 날카로운 주행 성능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투어, 스포츠, 트랙, weather 등 다양한 주행 모드가 스로틀 반응, 배기음, 서스펜션을 즉각적으로 바꿔줍니다. 전자식 LSD와 거의 50대 50에 가까운 무게 배분, 브렘보 브레이크와 옵션으로 제공되는 카본 세라믹 디스크는 트랙에서 지치지 않는 제동력을 보장합니다. 스티어링은 정밀하고 직관적이며 운전자는 차와 완전히 하나 된 듯한 감각을 느낄 수 있습니다. 연비는 퍼포먼스카 치고는 꽤 괜찮습니다. 실린더 비활성화 기술 덕분에 도심에서는 약 16mpg, 고속도로에서는 25mpg 정도를 보여줍니다. 가격을 보면 코르벳의 진정한 가치가 드러납니다. 2026 스팅레이의 시작가는 약 7만 달러로 이 정도 퍼포먼스와 디자인, 기술을 제공하는 차는 사실상 없습니다. 컨버터블은 약 7만 7천 달러, Z06은 약 12만 달러에서 시작합니다. 최상위 ZR1이나 하이브리드 E1A 모델은 15만 달러 이상이 예상되지만 여전히 페라리나 람보르기니, 맥라렌보다 수십만 달러나 저렴하면서도 비슷하거나 그 이상의 퍼포먼스를 제공합니다. 2026 코르벳은 단순히 빠른 차가 아니라 아메리칸 드림 그 자체입니다. 트랙에서 경쟁자를 압도하는 성능, 도로에서 시선을 사로잡는 디자인, 그리고 일상에서도 충분히 활용 가능한 실용성까지 갖췄습니다. 전동화 시대를 대비한 하이브리드 모델 준비로 미래지향적인 모습까지 보여주며 전통과 혁신을 모두 아우르는 자동차라 할 수 있습니다. 운전석에 앉아 시동을 걸면 머리 뒤에서 울려 퍼지는 V8 포효, 가속 페달을 밟을 때의 폭발적인 반응, 코너를 휘감아 도는 접지력은 단순히 교통수단을 넘어 감각적인 경험을 선사합니다. 배기음의 울림, 고속에서의 안정감, 서킷에서의 압도적인 랩 타임은 운전자를 완전히 매혹시킵니다.
동시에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사각지대 모니터링, 360도 카메라 같은 첨단 안전 사양도 모두 제공되어 격렬한 드라이빙과 일상의 안락함을 동시에 만족시킵니다. 결국 2026 코르벳은 스포츠카를 넘어선 존재입니다. 전 세대의 정신을 이어받으면서도 새롭게 진화했고 디자인과 기술, 퍼포먼스를 모두 아우르며 전 세계 자동차 팬들에게 또 하나의 전설을 남기고 있습니다. 이 차는 단순한 꿈의 자동차가 아니라 실제로 소유하고 매일 즐길 수 있는 현실적인 슈퍼카입니다. 미국 엔지니어링의 자존심이자 세계 무대에서 당당히 경쟁하는 진정한 아이콘이 바로 2026 코르벳입니다.